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. 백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삼 급 사이입니다. 이 표시된 흑 전체를 잡아야 되는데 얼핏 보면은 뭐 되게 쉬워 보이긴 한데 쉽게 접근하면은 상대방이 뭐 끝까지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서 어, 그 부분을 좀 주의해서 그냥 잡는 방법을 연구해 보셔야 합니다. 그럼 잠시 일시정지 해두시고 눈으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정답 확인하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이 형태는 여기를 치중가는 수가 굉장히 의외의 곳이긴 한데 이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 수를 두면 흑이 어느 한 곳을 이을 수가 없죠. 그래서 두 점을 잡아야 될 수밖에 없는데 이 먹여치면은 이 따내더라도 되먹여치는 수가 있고 두 점을 따내도 아래쪽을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양쪽이 옥집이 되면서 흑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예, 하지만 백이 만약에 여기를 단수 치는 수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 따, 두 점을 쳐, 단수 치면 따내놓고 먹여치는 데까지 백이 손이 돌아오게 돼서 이것도 흑이 죽은 것 같은데 이 수는 왜 안 될까요? 이렇게 단수 치는 수. 바로 흑이 여기를 네, 어, 좀 어려워 보이는 자리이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끝까지 패로 버티는 수단이 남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 팻감을 또 쓰고 다시 따낼 수가 있죠. 이, 이 자리는 뭐 백이 막아가더라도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 됩니다. 어차피 여기 한 점 내는 것과 여기 한 점 따내는 게 맛보기여서 백은 계속 패를 지속해야 됩니다. 패를 치는 순간에 또 흑이 이렇게 또 패를 버티게 되죠. 네. 조금 늘어져 있는 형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, 그냥 잡을 수 있는 형태에서 패가 나는 꼴이어서 어, 이 수는 이 모양은 여기 치중 가는 수가 깔끔한 수가 되겠습니다. 반대로 단수, 단수 치는 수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얼핏 이 일감으로 단수만 쳐도 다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 예상치 못한 이 일에 일 패로 만들어버리는 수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. 역시나 뒤로 메꿔봤자 언젠가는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계속 패를 해야 되죠. 뭐 이어도 이렇게 되니까. 그렇기 때문에 네, 이런 패 형태를 피하고자 이렇게 치중을 가고 어, 한쪽을 이으면 단수를 칩니다. 반대로 이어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단수를 치고요. 그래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 네, 깔끔하게 먹여쳐 놓고 이 안쪽으로 먹여치면은 이런 식으로 옥집을 만들어서 흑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